야담 이야기.
닭장수 때문에 봉이 된 김선달. 봉이 김선달을 모르는 사람은 없겠지요. 어느 날 이 김선달이 서울 구경을 하러 갔습니다. 종로에 나가보니 궁인들이 나와서 길에다 황토를 깐다 자빈을 물린다 야단법석이었습니다. 곧 임금 행차가 있을 모양이었던 것입니다. 구경거리가 생겼으니 마침 잘 되었다 하고 행차가 이를 동안 장마당 구경을 했습니다. 장터를 다니다 보니 마침 닭장수가 닭을 사고 팔고 있는데 한참 보자니까 이게 아주 능구렁이었던 것입니다. 시골에서 닭 팔러 올라온 사람을 어찌어찌 으르고 구슬려서 터무니없이 싼 값에 닭을 사서는 이걸 또 터무니없이 비싼 값에 팔고 있었던 것입니다. 시골 사람이라고 함부로 깔보고 등쳐 먹는 것을 보니 슬그머니 부아가 끓어올랐습니다. 김선달이 그걸 보고 버릇 좀 고쳐줘야 되겠다 생각하고 닭장수 앞에 가서 한참 동안 쭈그리고 앉아 멀뚱멀뚱 닭 구경을 하다가 여보, 주인장, 저건 무슨 새요? 하고 벼슬이 시뻘건 수탉을 가리키며 물었는데 닭장수가 그 꼴을 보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어수룩한 시골뜨기라 해도 어찌 닭을 모른단 말인가. 김선달은 한술 더 떠서 저게 혹시 이름만 듣던 봉이 아닌가요? 하고 물으니 닭장수는 이런 멍청한 바보가 있나 싶어서 그래, 그게 바로 봉일세. 잘 알아보는군. 자네 보는 눈이 있어. 이렇게 닭장수가 말을 하니 김선달은 짐짓 고개를 주억거리면서 군침을 꿀꺽 삼키며 값은 얼마나 가요? 아무래도 비쌀 테지. 이쯤 되니 닭장수도 슬그머니 욕심이 생겨서 저 촌뜨기를 속여서 횡재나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무냥일세, 사겠나? 라고 은근 기대하며 말하였습니다. 아무리 큰 닭이라야 성냥이면 너끈히 사고도 남을 것을 닭장수가 아주 바가지를 씌우기로 작정을 했던 것입니다. 김선달은 비싸다 말도 없이 선뜻 엽전 스무냥을 내고 수탉을 사더니 임금 행차를 구경하려고 어슬렁어슬렁 큰 길로 나갔습니다. 이에 닭장수는 횡재했다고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그때 임금 행차가 오는지 저 멀리서 물러거라 소리가 요란하게 났습니다.
그런데 그때 김선달이 무슨 생각을 했는지 수탉을 안고 얼른 길 한가운데로 나아가 넙죽 엎드리는 거였습니다. 벽제 소리가 나면 길 가던 사람도 몸을 피하는 법인데 도리어 길 가운데로 나가 행차를 가로막으니 그게 보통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나졸들이 달려들어 밀고 당기고 하는 통에 행차가 잠깐 멎었던 것입니다. 임금이 무슨 일인가 물으니 여차여차하다고 해서 이윽고 김선달이 임금 앞에 불려갔습니다. 너는 어떤 백성인데 내가 가는 길에서 야류를 하는고? 예. 소인은 평양 사는 김가온데 서울 구경을 왔다가 봉을 한 마리 얻었습니다요. 이 귀한 것을 어찌 소인 같은 백성이 가지겠습니까? 마침 상감 행차가 있다기에 바치려고 가져왔습니다. 하고 김선달이 수탉을 들어 올리며 말하였는데 임금이 내려다보니 영락없는 수탉이었던 것입니다. 임금이 말하길, 그래, 그것이 봉이란 말이냐. 이때다 싶은 김선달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예, 이걸 판 사람이 틀림없이 그렇게 말했습니다요. 임금은 어리둥절했지만 대충 사정을 알아차리고 사령들을 불러 엄명을 내렸습니다. 너희들은 지체 말고 이 백성과 함께 저자에 가서 닭을 봉이라 속여 판 장사치를 잡아오너라. 라고 임금이 명하니 사령들이 김선달을 앞세우고 닭전으로 가서 닭장수를 잡아왔습니다. 내가 이 백성에게 봉을 팔았느냐? 닭장수는 일이 어떻게 되었는지 금세 알아차렸는지라 넙죽 엎드려 손이 발이 되도록 빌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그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저 사람이 닭을 보고 봉이 아니냐 하기에 농으로 봉이라 하였더니 저 사람이 사겠다 하기에 스무 냥에 팔았습니다. 돈을 도로 돌려줄 테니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듣고 있던 김선달이 펄쩍 뛰면서 거짓말이 올시다. 봉을 어떻게 이십 냥에 사겠습니까? 소인은 이백 냥을 주고 샀습니다. 닭장수는 스무 냥에 팔았다 하고 김선달은 이백 냥을 주고 샀다 하고 둘이서 옥신각신하니 임금이 생각해도 봉을 이십 냥에 샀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였습니다. 닭장수는 처음부터 닭을 봉이라 속여 팔았고 김선달은 그 말에 속아 샀으니 누군들 닭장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저놈이 얘까지 와서도 거짓말을 하는구나. 어서 이백 냥을 이선량한 백성에게 돌려주고 다시는 속임수를 쓰지 말거라. 임금의 명령이 추상 같으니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닭장수는 시골뜨기를 속여 횡재하려다가 도리어 망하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건이 널리 알려져서 이때부터 봉이 김선달이라는 말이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